헤어짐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인걸. 너의 미안함을 미워하는 건 바보짓이야. 난 괜찮아.
사실 4년 만에 앨범이라 고민도 많이 했고요. 어떤 식으로 만들어 볼까 이런저런 생각도 많았는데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제가 너무 어떤 욕심이나 부담을 버리고 즐겁고 재밌게 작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 생각을 갖고 거기에 중점을 두고 만든 앨범입니다. 네.
좋은 기억만 잘 떼어내어서 간직할 거야. 모든 걸 잊기 싫어. 이별도 사랑의 하나로 생각하면서 널 보낼게.
이별의 아픔을 굉장히 덤덤하게 표현하려고 해보려고 했던 곡이고요. 가사가 굉장히 현실적인 굉장히 쉬운 내용인 것 같으면서도 되게 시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또 멜로디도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후반부로 갈수록 강렬하고 뭔가 쓸쓸함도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상반된 분위기가 같이 들어있는 곡이거든요. 근데 지금 저의 상황에서 저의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해야 되는 음악 스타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네. 너무 뭔가 큰 아예 장르의 변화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예전에 들려드렸던 음악과 비슷한 음악도 아니고 약간의 그 두 가지를 접목시킬 수 있는 중간쯤에 있는 곡이 아닐까 싶었고요.
서로를 모조리 들이마시고 참지 못해 안녕을 내뱉었던 긴 호흡과 같은 우리의 행복과 아픔들을 내려놓을 뿐.
저는 항상 대중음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혼자 좋아하는 음악보다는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해 주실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. 네. 그래서 뭔가 장르를 고집하거나 가리진 않고요. 제가 할 수 있고 제 목소리가 어울린다면 어떤 장르든 간에 대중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